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아멘.
말세지 말에 귀한 직분 사명 주시고 우리 아가페 선교 이 모임을 통하여 회장님과 임원들, 회원들 축복하여 주셔서 이 모임을 통하여 주님의 소원을 이루게 하옵소서.
아멘. 아멘.
한국교회가 변화되는 역사, 설교가 변화되게 해주시고
아멘.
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귀한 역사가 이 모임을 통하여 증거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총을 다하여 주옵소서.
아멘. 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 모인 우리 모든 회원들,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그 삶의 터전 위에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아멘. 아멘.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